안녕하세요, 쌍디입니다. 금일은 에기 신상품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이달 말부터 한치낚시 탐사를 나갑니다. 저는 시간이 안 맞아 가지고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십칠 일 나가볼 생각이고요. 먼바다 조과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, 그리고 요 신제품들 들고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한 상태입니다. 올해는 제가 요 제품을 한번 써볼 건데 이미 다른 유튜버 분들이 리뷰를 하셨어요. 그 영상도 있지만은 제 나름대로 느낌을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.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카킬러 이 점 이오, 올해 관심이 가는 제품. 컬러는 열다섯 가지 색깔에 바디가 야광인 것도 있고 케이무라 바디도 있고, 전체적으로 기본 컬러부터 해서 필 컬러, 내추럴, 케이무라의 검은색까지 기본적으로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. 처음에 이 에기를 봤을 때 어 이거 컬러에 신경을 많이 썼구나 그런 느낌이었는데, 자세히 하나하나 보니까는 컬러 말고라도 이것저것 신경을 엄청나게 쓴 에기더라고요. 저는 이거에 깜짝 놀랐습니다. 야, 이 국산 에기가 이 정도의 기술? 아마 이게 조만간에 일본에서도 이런 걸 따라 하지 않을까, 금호에서 나온 이 제품을 카피하지 않을까, 그런 느낌까지도 들었습니다. 자, 이게 이 점 이오가 있고 일 점 팔오가 있어요. 일 점 팔오. 일 점 팔오는 열다섯 가지 색상을 다 넣지는 않았습니다. 기본적으로 고추장 수박 이런 식으로. 이게 추가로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숫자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그 다음에 칠 없고 팔, 그리고 십일이죠. 이 점 이오에 대한 컬러를 숫자로 맞춘 겁니다. 팔 번, 여기 팔 번, 십일 번, 십일 번. 구가 추가로 일 점 팔오가 생산되면 여기 구 번이 들어가겠죠. 이 사이에 뭐 칠 번도 들어갈 수도 있고. 단 한 가지 일 점 팔오는 어피가, 이 어피가 안 들어있습니다. 이 작은 에기에 어피까지 넣고 하기에는 공정이 너무 까다로워요. 추후 제작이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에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컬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등 부분에 어피, 이 부분에 어피가 들어있어요. 이 부분에 바디가 좀 슬림해졌어요. 훅도 좋아요. 날카로워요. 일단은 이 스페셜 제품이 어피라고 말씀드렸는데, 어피, 야, 이 무슨 어피냐? 고등어 어피가 들어가요. 이런 식으로 얇은 막으로 제작을 합니다. 껍질 안에 있는 살을 다 벗겨내고, 그리고 요게 원래 고등어가 이런 색이잖아요. 색깔이 안 나오게 일단 탈색을 시켜요. 이런 식으로 염색을 시킵니다. 이게 그냥 셀로판지가 아니고요, 진짜 고등어 어피입니다. 어피, 고등어 껍질 색깔을 다 맞췄어요. 파란색 어피가 들어가고 녹색, 자기 본연의 컬러에 다, 다 맞췄습니다. 이거는 핑크색이겠죠. 금호조침에서 나오는 카드채비에 들어가는 실제 어피입니다. 빨간색은 에기에는 지금은 안 들어가 있어요. 빨간색 에기가 없어서. 아니, 빨간색이면 대충 핑크색 맞추면 되지. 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핑크색 에기에는 핑크색 어피가 들어가요. 이 정도로 하나하나 신경을 쓴 제품이고, 이 어피를 에기에 넣는다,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? 그런 의문들 많으시겠죠. 야, 어피 넣는다고 물 거였으면 어피로 다 감싸겠다. 뭐 나중에 그런 에기도 나오겠죠. 요 어피를 새우 액젓에 담가 놨다가 말려서 에기 안에다가 넣었습니다. 지금은 냄새가 안 나요. 근데 물에 닦고 불고 하다 보면은 새우 향이 스물스물 이렇게 에기가 달려 있는데 살랑살랑 움직이는데 요때 뭔가 향이 난다. 당연히 어필력이 더 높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한 가지 더, 이 깃털은 닭털입니다. 기본적으로 흰색이겠죠. 흰색을 염색을 시킵니다. 요 털은 핑크색이죠. 그럼 핑크색으로 염색시킨 닭털, 흰색하고 레드가 들어가죠. 그럼 두 가지가 들어간 거예요. 털도 이 부분은 못 써요. 딱 위에 이 부분만 씁니다. 이 부분 잘라가지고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쓴 거죠. 에기에 맞는 컬러를 넣었습니다. 블랙, 보라색 두 가지만 해도 공정이 엄청나게 들어갔죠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요 옆에 날개 요 부분이 야광입니다. 흰색에는 녹색 야광이 들어가고요. 이 야광 역시 에기에 맞게 다 맞췄어요. 이 블루 에기에는 옆에 파란색 야광이 들어갑니다. 뭔가 한 가지 기술을 추가하잖아요. 그러면 일률적으로 넣는 게 아니고 이걸 다 맞춘 거예요. 고유의 색에 맞게 요 두 제품은 요 부분에 블루 야광을 넣었어요. 날개가 있는 대신에 요런 특징도 한번 줘본 겁니다. 야광이 안 되는 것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여기는 속지를 골드로 해서 야광이 아닙니다. 디티디의 블랙 에기 작년 후반에 품절돼서 못 사고 그랬습니다. 가끔 이것만 탈 때가 있어요. 꼭 보면은 그 컬러가 없어서 낚시가 잘 안 되는 날이 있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거기 회사 제품들은 이렇게 세트로 다 준비를 해서 다니는 스타일입니다. 속지가 레인보우인데 야광이 있고 케이무라가 있고 이런 식으로 골드, 레인보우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환하게 빛나는 거 있죠. 이런 거는 원단이 겉지가 유브이 반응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요 날개 부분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없는 게 아니고 은은하게 보이는 거예요. 주변에 다른 게 밝아서 표시가 잘 안 날 뿐이지 은은하게 다 보입니다.
이게 렌즈에 담는 거랑 눈으로 보는 거랑 차이는 좀 있습니다. 올 시즌 요 제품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런 케이무라에 야광을 넣는, 바디 전체가 야광이 되는 것도 좋지만 요 부분에 포인트를 넣어서 전체 테두리가 약간 은은하게 보이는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국산의 기술력이 많이 발전됐습니다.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신경 쓴 부분들, 훅이 날카롭고 케이무라 바디 까만색도 있고 골드, 털 색깔 다 맞췄죠. 어피 위에 지금 이 에기는 하나에 오천 원입니다. 이게 만약에 이런 기술력을 다 가지고 일본에서 나왔다면 이거는 분명히 만 원이 넘습니다. 공정들을 하나하나 더 추가한다는 게 이게 다 돈이랑 연결되잖아요. 금호에서는 이번에 이걸 했습니다. 저도 웬만하면은 에기를 리뷰를 잘 안 하지만은 아, 이 제품은 좀 해야 되겠다는 느낌이 왔어요. 그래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에기랑 같이 사용할 메탈 신제품으로 나왔는데 요 메탈은 딱 봐도 아시겠지만은 그 메탈을 따라 한 겁니다. 제가 작년에도 리뷰를 몇 가지 했는데 카피라도 같은 카피가 아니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. 그만큼 신경을 쓴 카피가 있고 따라하기만 한 그런 카피가 있는데요. 뭐 유행이 없죠. 그냥 꾸준하죠. 이 제품의 특징은 볼 베어링, 아주 부드럽게 돌아가요. 야, 이 정도 부드러움이면 거의 뭐 릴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, 컬러는 고추장, 수박, 노란 땡땡이, 레인보우, 스타킹 같은 요거 아시죠? 몇 년 전에 잘 탄다고 소문이 나서 이게 품절이 났습니다. 한치는 노란 땡땡이 아시죠? 노란 땡땡이. 뭐 이건 더 이상 뭐 설명 드릴 게 없네요. 요즘에는 국산 제품이든 뭐 중국 제품이든 훅은 다 날카롭게 만들었어요. 다른 일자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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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빗하게 나오잖아요. 요 바늘도 둥글게 만, 만들었고 뒤에 이 부분도 야광으로 처리를 했습니다. 호수는 이십오, 삼십 거찌를 tinsel 원단을 썼습니다. 기존 오모리 스테 같은 경우에는 일반 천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근데 tinsel 원단을 적용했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위에는 남색이고 요 밑에 부분은 보라색이고, 보는 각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. 와, 확실히 거찌가 tinsel 원단 확실히 야광이 세네요. 한 번 더. Good. 막간을 이용한 오모리그, 단차 조절이 되는 오모리그 채비. 단차 조절하는 요 기능 튜브 안에 얇은 철심을 하나 넣어서 웬만하면 요 채비와 붙지 않게 거리를 두 개 만들었어요. 필드에서 나중에 쓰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카킬러 이 점 이 기억해 주시고, 핵심 어피, 요 어피 스티커가 다 붙어져 있죠. 아, 이것도 다 돈일 건데 그만큼 자신 있게 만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투자를 해서 알리고 싶은 게 제작자의 마음 아니겠습니까? 저는 충분히 그거를 느꼈고요. 요 제품 가지고 올해 한치 한번 재밌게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.